안녕하세요. 유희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제가 좋아하는 팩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찍어봤는데요. 제가 오늘 한 팩은 이 팩이에요. 레드 석류 탄력 마스크. 석류가 일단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탄력을 주는 마스크예요. 이거 바르면 1, 2분 정도 이렇게 롤링을 하게 되면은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 하듯이 하게 되면은 그 키워드가 따뜻한 온열감이에요. 피부가 따뜻해져요. 그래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면서 하고 나면은 탄력이 나타나는데, 탄력이 그 얼굴에 생기는데, 피부에 생기는데 그 눈가 밑에 이렇게 정말 이렇게 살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어요. 탄력이 생겨서. 좋겠죠? <laughs> 예뻐져서 만나겠습니다.